우리 인생에는 타이밍이 중요하다고들 말합니다. 스무 살에는 공부를 마쳐야 하고 서른 즈음에는 자리 잡아야 하며 마흔이면 이제 방향을 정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예순을 넘기면 이제 쉬어야 할 시간이라고 말하죠. 사회는 그렇게 인생의 시계를 정해놓고 그 틀에서 벗어난 사람에게는 은근한 낙오자의 눈빛을 보냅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은 그런 인간의 시계로 움직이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는 너무 늦은 나이도 쓸모없는 때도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이제는 끝났다고 느끼는 시점에서 하나님은 이제 시작이다 라고 말씀하시곤 합니다. 인간의 시계, 정해진 나이, 정해진 역할. 세상은 우리에게 나이에 따른 기대치를 줍니다. 이십 대는 가능성과 도전의 시기, 삼십 대는 자리를 잡아야 하고, 사천오십 대는 성과를 보여줘야 하며, 육십 대 이후는 후퇴하고 조용히 물러나야 한다는 은퇴의 공식이 존재하죠. 그래서일까요? 우리는 어떤 나이를 지나면 자연스럽게 이제 나는 뒷전이야, 나는 지나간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특히 정년퇴직이나 자녀 독립 이후에는 마음이 횡해지며 이제 나는 하나님께도 쓸모없는 존재가 아닐까 라는 불안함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런 생각 자체가 세상의 시계에 너무 익숙해진 결과라는 걸 우리는 종종 잊고 삽니다. 하나님의 시계는 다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나이를 보시기보다 우리의 마음과 준비 상태를 보십니다. 우리는 시간 안에 갇혀 있지만 하나님은 시간을 만드신 분이시죠. 그분은 아브라함을 칠십오 세에 부르셨고 모세를 팔십 세에 일으키셨습니다. 이건 단순히 늦은 부르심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때가 가장 적절한 타이밍이었다는 하나님의 관점이 담겨 있는 겁니다. 모세가 사십 세 왕궁에 있을 때는 사람의 방법으로 앞서가려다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팔십 세 광야에서 아무것도 없는 듯 보이는 그때 하나님은 이제 됐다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은 끝이라 여긴 시간이 하나님에게는 시작이었습니다. 한번 상상해 볼까요? 아브라함이 칠십사 세까지의 삶을 회고하며 내 인생은 여기까지인가 하고 있던 그때 하나님은 하늘의 별처럼 많은 자손을 약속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어쩌면 노년의 불안함 속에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계는 정확히 그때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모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애굽에서 도망쳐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양을 치며 지냈죠. 누구에게도 주목받지 못한 그 시간 동안 하나님은 그를 백성의 지도자로 다듬고 계셨습니다.
바로의 문화도 알고 광야의 길도 아는 자. 하나님은 모세만이 할 수 있는 사명을 위해 그를 광야에서 조용히 준비시키고 계셨던 겁니다. 그런 하나님의 방식은 지금 이 시대에도 동일합니다. 당신이 느끼기에 인생의 황혼기라 해도 하나님은 그것을 새로운 여명의 시간으로 바꾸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이 나이에 뭘 하겠어? 나도 이제는 물러나야지. 이제는 젊은 사람들 먹히지. 그 말들 속에는 겸손도 있지만 동시에 스스로를 하나님의 쓰임에서 제외시키는 절망의 어조가 담겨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늙었으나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며 빛이 청청하니 시편 구천이백십사. 하나님께 뿌리내린 사람은 나이가 들어도 결실합니다. 시간의 흐름은 쇠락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깊이와 무게, 진정성을 더해줍니다. 여러분, 지금 내 삶의 시계를 세상의 기준에만 맞춰보고 있진 않으신가요? 나는 너무 늦었어. 나는 이제 그만해야지. 저 사람은 너무 나이가 많아. 이런 말들은 세상의 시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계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시간이다. 내가 너를 위해 준비한 것이 있다. 내가 걸어온 모든 시간이 헛되지 않았다. 하나님은 단 한 번도 당신을 놓지 않으셨고 지금도 당신을 위해 새로운 시계를 작동시키고 계십니다. 칠십오 세. 오늘날 기준으로는 은퇴를 마치고 손주들과 시간을 보내며 여생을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에게 그 시기는 하나님과의 인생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순간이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 짧은 부르심에는 놀라운 도전이 담겨 있습니다. 아브람은 이미 오랜 삶의 기반을 하란에서 쌓고 있었습니다. 삶의 뿌리를 내린 고향, 익숙한 관계, 안전한 생활. 그 모든 것을 떠나 어디로 가야 할지도 모른 채 보여줄 땅으로 나아가야 했습니다. 아브람의 삶은 우리가 생각하는 안정된 노년의 그림과는 정반대입니다. 그는 칠십오 세에 이르러서야 믿음의 여정을 시작합니다. 이건 마치 은퇴한 누군가가 갑자기 낯선 나라로 선교를 떠나는 것만큼 충격적인 일이죠. 더욱 놀라운 점은 아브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왜요? 어디로요? 라고 묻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는 곧바로 길을 떠납니다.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 삶 전체를 하나님께 의탁하는 결단이었죠. 노년에 그렇게 결단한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더 이상 에너지가 넘치지도 않고 새로운 걸 받아들이는 유연성도 떨어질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아브람은 순종합니다. 그 한 걸음이 훗날 전 세계를 바꾸는 믿음의 계보를 여는 시발점이 됩니다. 아브람이 떠날 때 하나님은 내가 네게 보여줄 땅이라고만 말씀하십니다. 보여줄 땅이라는 말은 구체적인 주소도 지명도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이 보여주실 거라는 신뢰 하나로 떠나야 했습니다. 이건 마치 우리가 지금 이제 다른 도시로 이사가라고 들었는데 어디로 가야 할지도 모른 채 짐부터 싸는 것과 같습니다. 상식적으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런데요, 믿음이란 바로 그 지점에서 시작됩니다. 계획이 완벽히 짜여 있기 때문에 믿는 것이 아니라 계획이 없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믿고 따르는 것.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믿음의 여정입니다. 아브람은 인생의 대부분을 자기 방식대로 살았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 그는 그 모든 방식과 익숙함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시간표에 자신을 맡깁니다. 그게 바로 늦은 나이에도 새로운 인생이 시작된 비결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람을 부르시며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라. 그런데 문제는 그 약속이 금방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람에게 자손을 약속하셨지만 그 약속이 실제로 이루어지기까지는 무려 이십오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그때 아브람의 나이는 백 세였습니다. 백 세의 아들이 태어난다는 건 생물학적으로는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아브람 자신도 아내 사라도 이미 자식 가질 수 있는 나이를 훌쩍 넘겼습니다. 그러니 중간에 실망하고 포기하고 싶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스마엘이라는 인간적인 해결책을 택하기도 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끝내 약속을 이루셨습니다. 이삭을 주셨고 그를 통해 하나님의 언약은 계속 이어졌습니다. 믿음의 여정에는 기다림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다림은 생각보다 길고 때로는 고통스럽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시간을 통과한 믿음은 단단하고 견고해집니다. 그게 바로 아브람이 보여준 인생 후반전의 믿음이었습니다. 이 질문은 우리에게도 의미 있는 물음입니다. 왜 하나님은 나를 이제야 사용하실까? 왜 젊고 에너지가 넘칠 때가 아니라 지금일까? 하나님은 늦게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가장 적절한 때에 부르시는 분입니다. 아브람이 젊은 시절이었다면 그는 자신의 지혜나 전략을 앞세웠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칠십오 세의 아브람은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하고 겸손하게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한 사람의 순종이 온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구속 계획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까지 이어지는 복의 통로가 됩니다. 이야기의 포인트는 단순히 늦게 시작해도 괜찮다는 위로가 아닙니다. 진짜 핵심은 하나님은 늦게 시작하신 것이 아니라 그때를 위해 미리 준비하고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인생에도 그런 시점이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삶이 마치 하란에서의 삶 같았다면 이제는 부르심을 따라 새로운 여정을 시작할 시간일 수 있습니다. 더 늦기 전에가 아니라 이제야 비로소 준비가 되었기에 하나님이 부르시는 시간. 나이는 숫자일 뿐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이 진부하게 들릴 수 있지만 하나님의 시계 속에서는 정말로 진리입니다. 당신의 칠십오 세도 육십오 세도 팔십오 세도 하나님께는 너무 늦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한번 실패하면 끝이다. 특히 나이가 들면 다시 시작하기는 어렵다. 그 말이 현실처럼 들릴 때가 있죠. 특히 어떤 결정적인 실패를 경험한 이후에는 우리 스스로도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난 이제 끝났어. 내가 감히 다시 뭔가를 시도할 수 있을까? 하지만 하나님은 실패한 사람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아니, 오히려 실패를 통해 준비하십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모세입니다. 모세는 히브리인으로 태어났지만 하나님의 섭리로 애굽 왕궁에서 자랍니다. 왕의 손자처럼 자라며 교육과 지식, 정치 감각까지 모두 갖춘 엘리트였습니다. 아마 사람들은 그를 보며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모세야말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할 적임자다. 모세 자신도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십 세 무렵 히브리인이 학대를 당하는 모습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이고 말죠. 정의를 행한다고 생각했지만 그는 사람을 죽인 자가 되었고 결국 도망자가 됩니다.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왕궁도 신분도 영향력도. 그 후 모세는 미디안 광야로 도망쳐 낯선 땅에서 양치기로 살아갑니다. 그렇게 사십 년의 세월이 흐릅니다. 미디안에서의 사십 년. 성경은 이 시기를 비교적 짧게 묘사합니다. 하지만 그 시간은 모세가 진짜 지도자로 빚어지던 시간이었습니다. 애굽 왕궁에서는 권위와 통치를 배웠다면 광야에서는 인내와 겸손, 기다림을 배웁니다. 양을 돌보며 걷는 그 긴 시간 동안 하나님은 모세의 자아를 다듬고 계셨습니다. 왕궁의 모세는 내가 할 수 있다고 믿었지만 광야의 모세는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십니다. 출애굽기 삼 장. 모세가 양을 치던 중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지만 타지 않는 장면을 봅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모세야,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출 삼백십. 놀랍게도 이때 모세는 망설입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나는 말이 둔한 자입니다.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그의 마음에는 자기 확신이 사라지고 겸손과 두려움만 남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 모세의 능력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느냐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실패하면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실패 이후를 통해 새롭게 시작하십니다. 왕궁의 모세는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힘과 정의감만으로 움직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광야의 모세는 더디고 연약해 보였지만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일 줄 알았습니다. 그제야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너를 사용하겠다. 팔십 세. 사람들이 은퇴를 준비하는 시점. 모세는 인생에서 가장 큰 부르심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감당하며 이스라엘 민족을 이끄는 지도자로 쓰임받습니다. 혹시 지금 당신의 삶의 실패의 기억이 짙게 남아있지 않으신가요? 과거의 한 선택 때문에 여전히 후회하고 계신가요? 누군가에게 실망을 안겨주었다는 죄책감이 있나요? 시간이 너무 흘러버려 다시 시작하기엔 늦었다고 느끼시나요? 그런 마음의 무게를 하나님은 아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네가 지나온 시간을 내가 사용하겠다. 이제야 너는 준비되었다. 당신이 실패했다고 생각한 그 시간도 하나님은 당신을 다듬는 재료로 사용하셨습니다. 사람들은 과거를 기준으로 평가하지만 하나님은 가능성을 기준으로 부르십니다. 모세에게 있어서 광야의 사십 년은 철저한 잊혀짐의 시간이었습니다. 누구도 그를 지도자로 보지 않았고 자신도 그런 꿈을 잃어버렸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 시간을 준비의 시간으로 사용하셨습니다. 광야의 지형을 익혔고 양을 돌보며 인내를 배웠고 조용히 살아가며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이 훗날 이백만 명이 넘는 이스라엘 백성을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인도해내는 놀라운 지도력의 기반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시간 낭비를 하지 않으십니다. 당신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나온 실패, 기다림, 잊혀진 시절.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 손 안에서는 도구가 됩니다. 이제는 나도 늙었다. 젊을 때처럼 뭔가를 하기에는 너무 늦었다. 나이가 들면 몸보다 먼저 마음이 그렇게 속삭입니다.
예전에는 가뿐했던 일들이 버겁게 느껴지고 계획보다 회상이 많아지고 무언가 시작하기보다는 조용히 마무리하고 싶은 생각이 더 많아집니다. 세상은 그런 우리의 마음을 더욱 굳히는 말을 합니다. 은퇴했으면 쉬세요. 이제는 뒷자리에서 조용히 계셔야죠. 후배들에게 기회를 주세요. 그 말들이 틀린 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조금 다르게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은 하루의 끝을 노을이라고 부릅니다. 그 노을은 해가 지는 신호입니다. 하지만 노을이 가장 아름답고 인상적인 순간이기도 하죠. 마찬가지로 우리의 인생에서 황혼이라 불리는 시기는 비록 하루의 끝자락처럼 보이지만 가장 깊고 풍성한 빛을 낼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시편 구십이 편 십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니. 하나님께 뿌리 내린 사람은 나이가 들어도 열매를 맺습니다. 그 삶에는 여전히 생명의 진액이 흐릅니다. 겉사람은 쇠하여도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삶의 황금기를 흔히 가장 왕성하게 일하고 돈을 많이 벌고 인정받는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황금기를 이렇게 정의합니다. 하나님과 가장 가까워지는 시간. 세상의 소음이 줄고 하나님의 음성이 더 선명해지는 때, 가장 깊이 있는 영향력을 남길 수 있는 시간. 아브라함은 백 세의 이삭을 품에 안았습니다. 모세는 팔십 세의 민족의 지도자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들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노년의 시기에 일어났습니다. 그들의 외모는 젊지 않았지만 그들의 믿음은 더 젊고 깊었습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나는 이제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 나이가 들수록 할 수 있는 일도 있습니다. 그 중 하나가 바로 기도입니다. 조용히 손을 모으고 자녀와 손주를 위해 중보하며 교회의 다음 세대를 위해 간구하고 잃어버린 영혼들을 위해 눈물 흘리는 기도. 그 기도는 어쩌면 젊은 날의 열심보다 더 강력한 영향력을 낼 수 있습니다. 지금 내 손이 일을 하지 못하더라도 그 손으로 기도할 수 있다면 나는 여전히 하나님 나라의 전선에 서 있는 사람입니다. 당신이 살아온 시간, 그 안에는 젊은 세대가 배우고 싶어하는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어떻게 기다렸는지, 어떻게 포기하지 않았는지, 어떻게 하나님을 붙들었는지 그 이야기를 전해주는 것. 그 자체가 귀한 사역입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오 절에서 바울은 디모데의 믿음이 그의 외조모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에게서 왔다고 말합니다.
이처럼 한 사람의 믿음은 다음 세대의 방향을 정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들려주는 하나님 이야기가 당신의 자녀와 손주에게는 가장 귀한 신앙 유산이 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처럼 모세처럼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시간이 하나님께는 사역의 밑거름입니다. 지금은 조용하고 무대에서 멀어진 것 같아 보여도 하나님은 무대 뒤에서 당신을 위해 준비하고 계셨던 시간들을 이제 무대 위로 불러내시려 합니다. 그때가 오늘일 수도 있고 내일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당신은 아직 하나님의 손에 들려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늦지 않게 일하시고 결코 버리지 않으십니다. 혹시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셨나요? 이제 와서 뭘 더 하겠어. 그냥 조용히 살아야지. 젊은 사람들 잘 되길 바라는 게 내가 할 수 있는 전부야. 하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아니, 나는 지금도 너를 부르고 있다. 내가 너를 통해 이룰 일이 아직 남아있다. 너의 인생 후반전은 내 계획 안에서 가장 빛나는 시간이 될 것이다. 우리는 지금까지의 삶이 절정이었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건 준비였고 지금부터가 본 게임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당신의 나이를 묻지 않으십니다. 당신의 능력도 자격도 따지지 않으십니다. 그분이 찾으시는 것은 단 하나, 지금도 하나님 앞에 서 있겠다는 마음입니다. 그 마음으로 아브라함은 출발했고 모세는 다시 일어섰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나님은 당신을 통해 또 다른 이야기를 쓰고자 하십니다. 노년에도 사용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 당신을 통해 또 하나의 위대한 장면을 시작하고 계십니다.